안녕하십니까? TV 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창지리에 있는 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창질이 교차로 내려 동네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왼쪽에 국거가 있습니다. 물건지 앞에 도착했습니다. 도로에 현재 접해져 있습니다. 도로 앞쪽에는 또랑이 있습니다. 매매할 물건지에 도착했습니다. 땅 모양은 길게 보입니다. 저 안쪽은 조금 넓습니다. 여기서도 4차선이 보입니다. 저기 보이는 것이 4차선입니다. 뒤쪽에 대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산과 경계입니다. 옆집과의 경계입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상세페이지입니다. 저는 주택부지 주말농장 매매입니다. 주소는 경북 포항시 남구 장기면창지리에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로 되어있는 부분도 있고 전으로 되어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두필지입니다. 대지로 되어있는 면적은 253제곱미터 77평입니다. 전으로 되어있는 면적은 157제곱미터 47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 관리 지역입니다. 건폐율 40%, 용적률 100%로 신축하실 수 있습니다. 도로에는 포장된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국어에도 접해져 있습니다. 수도는 포항 상수도가 들어갑니다. 4차선과의 거리는 약 120m입니다. 포항으로 출퇴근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이 영상에 좀더 알고 싶으신 분은 블로그 방문을 환영합니다. 제목을 누르시거나 자세히 보기를 누르시면 아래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블로그 방문이 됩니다. 상호 지목 공인중개사 대표 장지목 주소 경북 포항시 남구 대일로 95 등록 번호 42021236 전화 010 2487-0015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 감사합니다.